네, 안녕하십니까. 권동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선로 개폐기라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선로 개폐기는 말 그대로 선로를 열거나 닫을 때 사용하는 장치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것을 그림으로 그려보면요. 도면에서 사용되는 기호로 나타내면 선이 하나 나오고요. 동그라미 두 개 그리고 그 다음에 스위치이기 때문에 이러한 스위치 모양도 그려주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약호를 L, S라고 표기를 하고요. L은 라인, 선을 나타내죠. 그리고 S는 스위치, 개폐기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라인 스위치, 즉 LS로 약호를 표시하게 됩니다. 이 선로 개폐기는 어느 곳에 사용을 하냐면, 어떨 때 사용하냐면, 첫 번째, 선로의 기기 점검. 선로의 기기를 점검할 때 사용을 하고요. 두 번째로는 선로를 변경할 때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LS는, 선로 개폐기는 3상을 동시에 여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제가 지금 선을 하나만 그렸지만 원래는 3상이기 때문에 이러한 세 개가 존재를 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을 동시에 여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요. 반드시 이 밑에 부하가 무부하 상태여야 됩니다. 무부하 상태에서 열지 않으면 위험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런 것을 원칙으로 하지만 대신에 아주 미약한, 그러니까 아주 작은 충전 전류나 그리고 변압기의 여자 전류, 이런 아주 작은 값들은 개폐가 가능하다는 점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현재로서는 우리가 이제 22.9kV 계통이 있는데요. 이 라인 스위치, 즉 선로 개폐기는 이 22.9kV에서는 현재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럼 어느 때 사용하냐면 바로 66kV 이상의 계통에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선로 개폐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